구독자님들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드디어 시바이누가 진짜 화폐가 되었습니다. 무려 전세계 일 위 신발 브랜드인 나이키와 전세계 일 위 콘솔 게임기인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시총 백이십팔 조에 달하는 미국의 숙박 공유 플랫폼 에어비앤비에서 시바이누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현재 전세계의 시바아미들이 축제 분위기에 쌓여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직까지 시바이누는 잠잠하기 그지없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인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리투아니아에 본사를 두고 있는 핀테크 기업 코인게이트는 폴리곤 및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비에스씨와 통합을 통해 시바이누의 활용도를 미친 듯이 끌어올렸습니다. 이미 시바이누는 시바리움 레이어 투를 통해 생태계를 엄청나게 확장을 해나가고 있으며 오월 초 대규모 하드포크를 진행을 해서 다시 한번 그 규모를 키웠죠. 그런 시바이누가 드디어 실제 화폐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소식입니다. 무려 나이키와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에어비앤비까지 이 세 개 회사의 시총만 합쳐도 무려 사백사십육 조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회사들인데요. 이 회사들이 시바이누를 채택을 했다니 저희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대는 크게 상승을 하지 않고 있죠. 분명 엄청난 채택이 있었을 텐데 사실 이 정도면 주식에서 삼연상은 기본으로 먹고 들어갈 수준의 일종의 수주계약 같은 거잖아요. 그런데 왜 오르지 않을까요? 심지어 시바이누는 현재 레이어 쓰리 블록체인 개발 역시 들어갔으며 해당 펀딩에 폴리곤 벤처스, 메커니즘 캐피털, 애니모카 브랜드 등등 유명 투자자들이 대거 참여를 해서 시바이누의 잠재력에 대한 신뢰치가 max치를 찍고 있는데 말이죠. 여기에는 그냥 이유가 딱 한 가지입니다. 그간 제가 시바이누에 대한 비전과 엄청난 잠재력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하고 있었으나 시바이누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죠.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의 상관관계지수는 무려 영 점 팔일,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시바이누에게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시바이누가 아무리 비전이 넘쳐 흘러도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함께 떨어지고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함께 올라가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은 맞으나 반은 틀린 말입니다. 떨어질 때는 비슷하게 떨어질 수도 있으나 올라갈 때는 그 궤를 달리할 정도로 폭발적인 상승을 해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호재들, 그리고 시바이누를 들고 있는 엄청난 자산가들과 세계적인 기업들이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해 줄 것이니까요. 현재 시바이누의 움직임을 보자면 점점 주가의 파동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캔들의 크기 역시도 줄고 있고 상승과 하락의 폭 역시도 줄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 역시도 기존보다 조금씩 줄어들고 있죠. 아니 이러면 죽어가는 종목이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으나 그게 아니라 고래들의 매집 기간이 끝이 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지난 한 주간 고래들은 수천억 단위를 매집을 하고 있었던 것이 포착이 되었던 만큼 그들의 배가 든든히 채워져 있음을 뜻한다는 것이죠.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그어져 있는 이 빨간 선, 이 부분의 이 매물대가 엄청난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매집을 한 구간이 현재 이 부분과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파란색 선, 이걸 볼린저 밴드라고 하는데요. 가장 큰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매물대 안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구간 사이에서 엄청난 매집이 이루어졌고 그로 인해 이 구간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을 하며 그 파동의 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이동평균선에서 보이듯 추세를 확인할 수 있는 백일선에 닿아서 버텨가고 있으며 저점의 폭이 점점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지지대를 발판으로 시바이누에게 터져나오고 있는 호재들을 발판 삼아 비트코인이 조금이라도 움찔거리는 그 순간 시바이누에게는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이십사 시간 내에 시바이누 네트워크상에 거래 중인 고래가 영 마리라고 합니다. 그간 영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이 소리는 두 가지가 될 수 있겠죠. 고래들이 모두 떠났거나 아니면 이미 충분히 배부르게 먹어서 배를 두들기고 있는 상태거나, 당연히 후자일 겁니다. 세계적인 기업과 협력이 있었고 대부호들의 지지를 확실하게 받고 있는 시바이누를 떠날 리가 없죠. 돈 냄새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맡는 사람들일 테니까요. 시바이누의 준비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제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그럼 한번 여쭤볼게요. 구독자님들은 수익을 보실 준비가 끝이 나셨나요? 시바이누와 함께 황금빛 미래를 보실 준비가 되셨나요? 아직 부족하시다고요? 그렇다면 그 부족함 제가 확실하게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요. 구독자님들이 가장 원하시는 투자가 리스크는 적고 리턴은 엄청난 그런 투자를 원하실 겁니다. 현실적으로 이상한 이야기죠? 보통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마련이니까요. 그런 이유가 아마도 저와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저기서 코인으로 떼돈 번다는 소식이 계속 들리자 기존에 모아뒀던 투자금으로 나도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투자를 했고 처음에는 꽤 수익이 났습니다. 아, 이거 돈 벌기 정말 쉽겠구나 하고 투자금을 대폭 늘렸다가 결과적으로 큰 손실이 발생을 하고 그 손실을 어떻게든 줄여보고자 추가 매수도 해보고 비상금도 적금도 깨서 넣어 투자를 해봤으나 결국 그 손실을 메꾸지 못해 큰 손해를 보고 정리를 했죠. 여기서 더 나아가신 분들은 대출까지도 손을 대셨을 거고요. 저 역시 비슷합니다. 그로 인해 이혼까지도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어떻게든 본전 욕심이 나서 다시금 투자를 해보고 싶어서 과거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자 이런저런 정보를 찾아보기도 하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피폐해져 버린 제 삶을 돌이킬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쉽게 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이제부터라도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고 확실한 투자 전략을 세워 접근을 해보려고도 했지만 용어는 왜 이리도 어렵고 테마는 왜 이렇게도 많은지, 그리고 지금 당장 직면해 있는 내 일상으로는 현실적으로 천천히 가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관점을 바꿨어요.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닌 컨닝을 하자고요. 그리고 그 컨닝이 정답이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서린 우드, 일론 머스크, 다빈치 제레미, 저스틴 선, 비탈렉 부테린 등등 다들 많이 들어본 사람들이죠.
이들은 모두 코인 억만장자들입니다. 이들 외에도 세계 코인 부자 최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억만장자들 수십 명의 계좌를 찾아봤습니다. 수면 위에 올라와 있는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계좌 말고 그 계좌들과 연관이 있는 수면 아래서 은밀하게 코인을 모으고 있는 그들의 실제 개인 계좌를요. 다행히 제가 나름 화이트해커 출신으로 꽤나 큰 보안업체에서 오랫동안 근속을 해서 비록 시간은 걸렸으나 결국 찾아냈습니다. 도대체 그들은 어떤 코인으로 막대한 부를 가질 수 있었으며 그 부를 바탕으로 지금은 어떤 코인을 하고 있는지 알아내는 것이 제 목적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코인 억만장자들이 가지고 있는 수십 개의 코인들 중 중복되는 코인이 딱 몇 개가 있었는데 그 코인들을 확인을 해보니 이미 매집이 거의 끝난 상태였고 은근슬쩍 찌라시를 뿌려가며 뉴스를 준비하고 있었으며 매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이 코인을 대중들에게 몇 차례 노출을 시키며 거대한 상승을 예견하면서 대중들에게 각인을 시켰습니다. 단돈 몇만 원으로 수억에서 수십억을 벌 수 있었던 페페코인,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같은 그런 드라마틱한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전문가들 역시 예측을 했던 이 코인, 캐서린 우드, 일론 머스크, 다빈치 제레미 등등 코인 억만장자들의 선택과 월가의 선택을 받은 이 코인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칠 삼삼사칠, 공일공 오칠사칠 삼삼사칠 이 번호로 문자 삼 보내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님이신 거 확인하는 즉시 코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수하게 백 퍼센트 선의로 제공을 해드리는 것이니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저와 비슷한 상황이어서 삶이 힘드신 분들에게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을 맛봤던 사람이 절망을 맛본 사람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 수 있으니까요. 우리 함께 이 시궁창같이 어려운 인생 이겨내보자고요. 혹여나 조금이라도 불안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코인 정보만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그냥 그 코인이 일주일, 이주일, 한 달 후 얼마의 금액까지 상승하는지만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 믿음이 생기시면 또 코인 억만장자들이 선택한 다른 코인을 받아가시면 되니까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하루도 즐거움만 가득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